강철 같은 다리 근육을 원하시나요? 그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계란보다 단백질이 17배나 많은 닭가슴살, 계란보다 13배 많은 슈퍼콩, 병아리콩. 하지만 잠깐, 그냥 드시면 흡수율이 뚝 떨어집니다. 시니어 맞춤, 흡수율 팍 올리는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닭가슴살은 칼집을 내어서 올리브오일에 밑간을 해두면 전혀 퍽퍽하지 않아요. 2일, 3일에 한 번씩 먹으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첫째 골든 타임을 잡아라 단백질은 한 번에 왕창 섭취 3끼 식사에 나눠 드세요 매 끼니 병아리콩 한 스푼이면 충분 둘째 찰떡궁합을 찾아라 병아리콩 두부 황태 환상의 조합 들깨 시금치 버섯도 아주 좋아요 나트륨은 단백질 흡수해져 짠 음식은 멀리 하세요 셋째 소화력 올리는 비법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이 떨어지죠 병아리콩은 푹 삶아서 부드럽게 섭취하세요 아침엔 황태 미역국으로 저녁엔 버섯볶음과 함께 하루 6에서 9g 단백질 섭취 가능 기억하세요. 꾸준한 단백질 섭취와 운동은 근감 소중 예방의 핵심 오늘부터 닭가슴살과 병아리콩으로 활기찬 노후를 영상이 도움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꼭꼭이요